안녕하십니까, 테마산행입니다. 일월 십팔일 일요일. 어, 어제는 또 일하는 바람에 산행을 못하고 오늘 지금 이제 산에 입산했는데 어, 느타리들이 보여질지 안 보여질지, 어, 지금 올해 거의 강수량이 없어 가지고 어, 좀 이렇게 그 계곡 어, 끼고 있는 하단부나 그런 데 아니면은 좀 느타리를 못 만났었어요. 어, 오늘은 어떤 버섯들이 어떤 약초들이 반겨줄지 지금부터 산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아침 인사는 목이버섯이 해주네요. 아, 그래도 건조돼서 그렇지 좀 이 녀석들도 실한 녀석들이죠. 아무튼 감사합니다. 오늘 또 뿔목이버섯들이 아침 인사를 해주네요. 또 봐보겠습니다. 아, 요즘에는 음, 날씨도 춥고 그래서 어, 오늘 아침에도 그냥 그 해장국 에, 창평 가서 먹고 어, 오늘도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우리 나나양은. 아, 근데 올해 지금 너무 가물어 가지고 예, 이쪽도 제 좋은 구강자리인데 느타리들이 어, 지금 산행 좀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안 보여요. 아무튼 예, 좀 더 봐보겠습니다. 아, 또 뿔목이 버섯들이 아, 이렇게 멋지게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도 이 정도면 실해요. 예, 감사합니다. 풍성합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아, 이쪽도 지금 대충 보셔도 이제 칡넝쿨들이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저쪽 이쪽 다 지금 이쪽에도. 근데 여기도 지금 이 정도 지금 땅 지면에 달아 있고 그러면 어, 지금 이 녀석들이 칡느타리인데 음, 안 자란 거예요. 어, 유생은 발생했다가 어, 비가 어느 정도 계속 내려서 얘네들 키워야 되는데 비가 안 와버리니까 건조돼 가지고 어, 엄청 큰 칡느타리가 이렇게 지금 이쪽도 거의 좀 이렇게 늪, 늪지대라고 봐도 돼요. 좀 습한 부분인데도 어, 이렇게 느타리들이 안 붙어 있어요. 올해. 어, 해발은 좀 있어요, 이쪽은. 아무튼 또 봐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칡넝쿨에 칡느타리들이 건조되어 갖고 있습니다. 어, 이 정도도 어, 이제 이 정도 느타리여도 물에 담가 놓으면 얘네들이 물을 흡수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커져요. 도톰해지고.
그 지금 그 흰옥병도 없고 건조도 잘 되고, 아쉬운 것은 올해 이제 그 강수량이 너무 없어서 이 녀석들이 크게, 어, 손바닥보다 더 크게 펼치고 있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또 봐보겠습니다. 아, 또 뿔목이 버섯들이 싱싱합니다. 아, 이렇게 쭉 이 녀석들도 나왔다가 여기 보시면 또 느타리가 나왔다가 건조돼 가지고, 아무튼 또 감사드립니다. 아유, 우리 또 나나양 <laughs> 오늘 또 야무지게 잘 따라다닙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보이신가요? 보이신가요? 바라바라바라바라. <laughs> 우와, 우와, 느타리가 아이고 아이고 싱싱하게 한번 따볼게요. 제가 아, 자, 아우, 오, 자, 와, 크다 커. 와, 자, 안에까지, 어휴, 아, 느타리가 우후, 상태 최고입니다. 아, 이쁩니다. 여기 지금 와, 느타리가 이렇게 또 한번 채취해 볼게요. 아, 이 녀석도 제법 큰데, 와, 잘 위에서 아래로 잘 뜯어야 돼. 우와, 나나가 깜짝 놀랐네. 우와, 나나가 금방 여기 뿔목이 버섯이 있는데 채취하다가 뿔목이 버섯이 떨어졌는데 느타리 버섯 위로 떨어진 거예요. 그래갖고 또 나나가 이거를 발견한 거예요. 우와, 대박. 와, 그래도 이 느타리 가뭄에, 와, 오늘도 그래도, 아이고, 또 따볼게요. 아이고, 와, 여기도, 와, 전체가 다, 와, 느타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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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거, 음, 거기는 나나가 천천히 따봐요. 와, 어, 그래도 지금 여기서 지금 비가 이렇게 안 왔는데도 이렇게 싱싱하게 발생돼 있어서, 와, 기분이 좋습니다. 와, 진짜 느타리 이렇게 보시면 느타리들이 수분을 굉장히 묵직해요. 이 수분을 어, 수분을 굉장히 많이 품고 있으니까. 와. 아, 아무튼 또 아이고, 이래 진짜 올해 와 진짜 싱싱합니다. 와, 나라가 복둥입니다. 이걸 또 어떻게, 나는 그냥 뿔목이 버섯만 영상에 담고 그렇게 하려 했더니 또 어느새 느타리를 발견해 가지고. 해발이 좀 여기는 있어요. 예, 낮은 해발은 아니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봐보겠습니다. 보이신가요? 절대 안 보이실걸요? 보이신가요? 보이게 해드릴게요. 보이게 해드릴게요. 아까 그 바로 옆이에요. 채취했던 바로 옆인데, 와, 여기 이 지금 수분들이 없다 보니까 이 지금 부엽토 아래에서 이 나무를 와 이렇게 와 우후 와 싱싱합니다. 와, 이것도 한 끼는 충분히 나옵니다. 와, 좋습니다. 이쁩니다. 으. 싱싱하네요. 지금 음, 느타리들이 수분기를 많이 품으니까 지금 여기 부엽토 아래는 그래도 수분기가 많거든요. 와, 두꽃다리인데 아주 좋습니다. 느타리 감사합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아, 여기 칡넝쿨에도 아, 느타리가 나왔다가 건조가 다 돼버렸어요. 어디 한번 뜯어볼까요? 아, 그래도 어, 이 정도 상태여도 어, 물에 좀 담가 놓으면은 어, 아까 금방 좀 전 영상에서 채취했던 녀석들처럼 통통해져요. 예, 아무튼 더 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기도 느타리가 잘 나왔다가 건조까지 잘 돼버렸네요. 와, 상태 최고입니다. 자연건조까지 아, A급 느타리 버섯. 어, 이대로 찢어가지고 어, 국물 요리에 넣어서 드시면은 그래도 푸짐하게 드실 수 있어요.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건조가 돼서 그러지. 아무튼 감사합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어, 여기도 아이고 또 느타리가 여기도 자연건조까지 잘 돼가지고 아이고 아, 최상! <laughs> 아, 올해, 예, 이쪽에 오면은 지, 줄 칡느타리도 만나고 굉장히 풍성하게 만나는 구강자리인데, 올해는 저 힘들지 말라고 자연건조까지 가볍게 돼가지고 저를 마중 나와 있네요. 감사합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아, 여기 또 일엽초들이, 근데 이런 녀석들은 너무 작아가지고 또 포자도 없어요. 원래 보호종이기도 하지만 어, 포자들도 없고. 아, 오늘 산행도 어, 너덜 구간 있는 산행지로 와봤는데, 어, 나름대로 그래도 싱싱한 느타리를 만나서 어, 기분이 좋습니다. 어, 요즘 올해 너무 비가 없어서 비가 안 와가지고 버섯들을 좀 이렇게 만나기 힘들었는데, 어, 건조된 칡느타리라도 많이 만나서 어, 또 오늘 또 일요일인데 가족들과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들 보내십시오. 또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테마 산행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 알림 설정 선택. 테마 산행이었습니다.